할렐루야. 오늘은 2022년 10월 5일 오늘 수요일 저녁 시간을 맞이해서 수요 예배와 함께 더불어서 주삼 교제를 통한 말씀 묵상의 시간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 우리 같이 기도하면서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하루도 아침부터 이 저녁 시간까지 우리에게 호흡을 주시고 또한 우리의 안전과 우리의 생명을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하루하루의 모든 순간순간들이 나의 지혜와 내 능력, 내 안에 있지 아니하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도 건강을 허락지 아니하시면, 우리에게 삶의 구원을 허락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더 이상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요 유한한 존재인 것을 이 시간도 고백합니다. 하나님, 매 순간마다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주의 말씀을 읽고 주의 말씀을 함께 묵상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하시는 하나님, 나를 오늘도 영원한 구원의 놀라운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52장 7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찾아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52장 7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1033페이지가 되겠습니다.
말씀을 합독하겠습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내 파수꾼들의 소리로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일제히 노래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실 때에 그들의 눈이 마주 보리로다. 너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기쁜 소리를 내어 함께 노래할지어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열방의 목전에서 그의 거룩한 발을 나타내셨으므로 땅끝까지도 모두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너희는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거기서 나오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지어다. 그 가운데서 나올지어다. 여호와의 기구를 매는 자들이여, 스스로 정결하게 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행하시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너희 뒤에서 호위하시리니 너희가 황급히 나오지 아니하며 도망하듯 다니지 아니하리라. 아멘. 자, 오늘 함께 읽은 이 본문 말씀의 제목은 이스라엘이 부를 기쁨의 노래입니다. 이 부분에 대한 말씀을 잠깐 제가 요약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다시 말해 여호와의 구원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하자 파수꾼들은 소리를 높여서 노래하고 통치하기 위해 시온으로 돌아오시는 하나님을 마주하게 됩니다. 위로를 받은 예루살렘은 기뻐하며 그의 구원이 땅끝까지 전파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호위하시고 해방되어 떠나는 자들은 우상을 버리고 정결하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사야서 앞부분을 우리가 묵상할 때는 주 요인, 어떤 주 내용이 뭐였냐면 하나님께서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하나님을 향하여 어떻게 보면 배신적인 행위, 배반하는 삶을 살아감에 대한 어떤 진노, 심판을 말씀하시는 내용이 거의 전반부의 내용입니다. 그들이 동물도, 다시 말하면 그 본문 이사야서 앞에 나오듯이 소도 임자를 아는데 어찌하여 여호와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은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외면하고 오히려 배신하고 배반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에 대한 하나님의 어떤 한탄, 그리고 어떤 가슴 아파하시는 하나님의 그런 마음들을 읽을 수 있는 내용들이 바로 전반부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중간중간 끊임없이 말씀을 드렸지만 하나님은 북쪽 이스라엘에 대해서 또 남유다에 대해서 그들이 죄를 범함으로 우상숭배에 빠지고 온갖 쾌락과 향락에 빠져가지고 살아가는 그 삶에 대해서 진노하시고 아주 철저하게 심판하시지만 그 가운데도, 진노 가운데도 결코 하나님의 약속, 그리고 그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시고 그 하나님의 백성을 보존하시겠다고 하는 그 희망의 끈, 어떤 소망의 어떤 빛은 끊임없이 계속 주셨습니다. 결국 북쪽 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하고 남유다가 이제 곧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겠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서 하나님은 자기 백성, 내 백성을 반드시 지키시고 호위하시고 보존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또 한 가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심으로 그들을 붙드시고 그들을 지키시고 보존하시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또한 요구되는 건 뭐냐면 그들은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면서 철저하게 끝까지 인내하고 순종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하나님께서 당신의 일을 신실하게 행하시지만 그것으로 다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반드시 하나님의 백성들은 반응을 해야 됩니다. 적극적인 반응을 해야 됩니다. 그건 뭐냐면 순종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이 21세기의 한국교회와 우리 성도들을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2000년 전, 아니 4000년 전, 그 영원 전부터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지키시고 이 교회를 보호하시고 반드시 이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셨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그것만을 믿고 그러면 우리 교회 공동체는, 성도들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손을 놓고 있어야 되느냐? 아니라는 것입니다.
늘 민감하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우리의 삶에 대해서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그분의 뜻이 무엇인지를 늘 채널을 맞추고 우리의 주파수를 하나님께 늘 맞추고서 살려고 하는 부단한 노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늘 성령의 은혜를 간구하시는 것입니다. 저도 오늘 아침에 눈을 떠서 지금까지 삶을 살았지만 솔직히 제가 오늘 하루를 이렇게 살아가면서 제가 오늘 어르신들을 대하고 어떤 업무를 진행하면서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 앞에서 행하시는 것임을 제가 오늘 얼마나 상기하고 기억하면서 살았는가 해볼 때 그리하지 못한 것이 참 많았습니다. 그냥 바쁘게 바쁘게 지내다 보니 이 일들이 하나님이 주신 일들이고 오늘 하루가 하나님이 주신 이 사명을 감당하는 날이라는 것을 제가 잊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 시간을 통해서 저 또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마음에 새롭게 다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순간들이 그리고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뭔가 일하시기 위해서 맡겨주신 일들이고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에게 그 일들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제 본문의 내용을 보면 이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이 놀라운 일들에 대해서 우리 성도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냐? 오늘 본문에 보니까 9절 말씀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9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기쁜 소리를 내어 함께 노래할지어다. 이는 여호와께서 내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고 우리 성도들 오늘 하루를 사시면서 우리의 입술 가운데, 우리 마음 가운데 어떤 소리를 내면서 살았습니까? 혹여나 짜증, 원망, 불평, 어떤 신경적인 어떤 이야기들, 이런 것으로 혹시 소리를 내어서 살지는 않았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소리를 높여 일제히 노래하는데 그 노래가 어떠냐면 기쁜 소리를 내는, 그 기쁜 소리를 왜 내야 되냐면 첫째는 하나님이 통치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삶, 또 우리 가정의 삶, 또 우리의 직장과 사업장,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통치하신 것을 믿습니까? 우리의 삶의 영역 속에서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심을 믿느냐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정말 경험하려면 끊임없이 매 순간순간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자 하는 것이 없으면 하나님의 통치가 느끼지 않습니다. 성령의 통치하심을 내가 민감하게 느끼려면 그만큼 노력해야 됩니다. 저도 요즘에 그것들이 잘 안 되더라고요. 뭐냐면 예전에는 제가 출근하게 되면 책상에 앉아서 단 10초든 20초든 기도를 하고 제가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어찌된 일인지 그냥 아침에 출근하게 되면 묵상하는 시간이 없습니다. 그냥 책상에 앉으면 컴퓨터 켜기 바쁘고 선생님들과 대화하고 티타임 갖고 바쁘게 업무를 진행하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사실 예전에는 굉장히 그것들을 의식하면서 제가 출근하면 일부러 앉아가지고 뭔가 하나님 오늘도 직장생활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어진 임무 주 안에서 잘 감당하게 해주세요. 지혜를 구하는 기도를 했는데 그 기도가 제 안에서 상실됐다 그 말이에요. 자, 이것은 왜 그러냐면 제가 오늘 말씀하고 있지만 제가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순간순간 제가 인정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꽤 오래전에 우리 성도들한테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한 1년 전인지 2년 전인지 우리 아침에 일어나면 그냥 막 기지개 쓰고, 아, 또 오늘 출근해야 되나? 아, 또 밥해야 되나? 짜증스러운 말로 첫 마디를 내뱉으면서 일어나지 말고 우리 뭔가 기도하는 사람처럼 뭔가 예수 믿는 자로서 뭔가 좋은 말을 하면서 우리 아침에 일어나자는 이야기를 제가 언뜻 한 기억이 납니다.
우리는 물론 내가 잠을 자는 그 순간에도 여호와께서는 주무시지 아니하고 나를 통치하시지만 우리가 눈을 떠서 시작하는 모든 일상생활에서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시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왜 우리가 기쁜 소리를 내어서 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우리가 삶을 살아야 되냐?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을 위로하시고 그리고 그의 백성을 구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과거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남유다 백성들을 끝까지 그들이 비록 이방에 끌려가서 노예 생활을 하고 고통을 당하고 괴로운 삶을 살아가지만 끝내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노예에서 건져주시고 해방을 주지 않습니까? 그렇게 함으로 하나님은 끊임없이 위로하십니다. 너희가 끝까지 진노 가운데 있는 게 아니고 이방의 포로가 되어서 있는 게 아니고 반드시 너희들을 내가 돌아오게 할 것이다. 내가 너희들을 반드시 다시 고쳐줄 것이다. 이렇게 하시면서 위로하고 소망을 주셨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속 그렇게 위로하시고 소망을 주십니다. 너가 비록 질병을 통해서 고통당하고 있느냐, 네가 경제적으로 아니면 여러 가지 일들로 통하여 힘겨워하고 지친 삶을 살아가느냐, 내가 너와 함께하며 내가 너에게 좋은 날들을 주실 것이며 이 일들을 통해서 나는 너를 통하여 내가 영광을 얻겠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를 위로하고 격려하시고 우리에게 소망을 주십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가장 큰 소망은 뭡니까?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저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진 자입니다. 혹여나 이 땅에서 병이 들어 죽는다 할지라도, 또 우리가 교통사고를 당하여 죽는다 할지라도, 그 어떤 상황에 와서 이 세상의 삶이 끝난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것 때문에 절망하거나 두려워하거나 공포에 휩싸이는 게 아니고 오히려 우리는 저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기에 위로를 받고 담대하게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우리는 노래 부르냐? 하나님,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같이 똑같이 많은 어려움에 처하기도 하고 괴로운 날들이 찾아오고 또 때로는 원망 불평이 나오는 삶의 상황에 놓여지지만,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돈으로 또 사람들로 이런저런 걸로 위로받으려고 하다가 배신당하고 오히려 괴로운 일을 당하지만, 억울한 일을 당하지만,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위로를 늘 경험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그 소망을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나를 하나님 사용하신다는 그런 위로를 통해서 위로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위로의 하나님, 소망의 하나님을, 산 소망을 주신 그 하나님을 나로 하여금 믿게 하시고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으로 믿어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렇게 기쁜 소리를 내어 우리 함께 노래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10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열방의 목전에서 그의 거룩한 팔을 나타내셨으므로 땅끝까지도 모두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통치하시는 하나님, 그의 백성들을 위로하시고 그의 백성들을 구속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쁜 소리를 내어 함께 노래할 때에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거룩한 팔, 여기 거룩한 팔이 뭡니까? 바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하는 능력이죠. 그 능력을 나타내신 것을 모두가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도 지금까지 짧은 삶이지요. 50 중반이 넘어서 이제 어느 정도의 삶을 살아가면서 제 자신이 느낀 게 뭐냐면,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나는 느끼지 못하고 나는 그것을 직감하지 못했지만, 그러나 그 여호와의 팔이, 하나님의 거룩한 팔이, 그 능력의 팔이 나의 삶 속에 나타나셔서 나를 건져주시고 나를 만져주시고 나를 세워주심으로, 일으켜 세워주심으로 여기까지 왔다라고 하는 생각을 한 번씩 크게 느낄 때가 있습니다. 내 재주도, 내 능력도, 내 열심도 아닌, 그래도 그 순간순간마다 그 하나님의 거룩한 팔이, 그의 거룩한 팔을 나의 삶 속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 어떤 공동체 속에 나타내 주셨기 때문에 내가 그 하나님의 구원을 볼 수 있었고 내가 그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할 수 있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저뿐이겠습니까? 오늘 이 큐티를 함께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도 아마 동일한 그러한 경험들을 한두 번, 아니 그 이상 했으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혹시나 나는 하나님의 구원을 한 번도 본 적도, 나는 경험한 것도 느껴본 적도 없다라는 분이 있습니까? 그러면 기도해 보십시오. 그러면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반드시 그런 것들을 떠올리게 하실 것이고 그러한 것들을 생각나게 하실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령은 바로 그러한 일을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알지 못했지만, 내가 느끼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깨닫게 하시고, 아무개야, 아무개 집사야, 아무개 권사야, 너 과거에 이런 일을 썼지. 내가 그때 내가 그 거룩한 팔, 능력의 팔로 너를 붙든 거야. 내가 너를 일으켜 세워준 거야. 너의 가정을 세워주고 너의 직장을 세워주고 너의 사업장을 붙드시고 내가 그래서 여기까지 온 것이야. 그렇게 깨닫게 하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게 여호와의 구원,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고 경험했으면 오늘 11절, 10절에 무엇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냐면 부정함에서 떠나서, 부정함에서 떠나서 거룩함에 이르기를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1세기의 교회, 21세기의 우리 성도들에게 가장 무서운 적이 있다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건 세속주의요, 바로 맘모니즘입니다. 우리가 세속화 되어가는 것입니다. 맘모니즘에 빠져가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가치관, 세상적인 어떤 인생관, 돈이 주는 어떤 쾌락, 돈이 주는 어떤 것의 만족, 이런 걸 자꾸 추구하다 보면 결국은 우리가 부정해지게, 부정해져. 세상과 구별된 삶이 아닌 세상과 똑같은 세속화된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 그 말입니다. 제가 얼마 전 먼 나라에서 선교사 활동하는 제 동기 목사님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 목사님이 하시는 말이 뭐냐면, 우리 동기 목사님은 한 십몇 년 동안 한국 교회를 떠나 있는 그런 동기 목사입니다. 근데 그분이 하는 말하면 우리 한국 교회가, 물론 관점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그 말을 듣고 저는 동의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빠른 시간 내에 우리 한국 교회가 이렇게 세속화 되었냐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너무 많이 변했다.
참 말씀을 드리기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목사님들조차도 어떤 세속화되어진 것들을 느낀다는 말을 그 목사님이 하시더라고요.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모든 생각들을, 그 부정한 생각들을 오늘 우리 성도들이, 교회가 가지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점점점 멀어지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배를 멀리하고 기도를 멀리하고 찬양을 멀리하고 그저 그냥 세상살이에 바쁘게 돌아간다 그 말이죠. 그래도 지금 저도 마찬가지지만 큐티라도 하니까 그렇지, 큐티마저도 하지 않으면 아마 하루에 성경 한 절도 안 보는 분도 꽤 있을 것입니다. 하루 동안 세상의 노래들은 그렇게 많이 부르면서도 들으면서도 아마 CCM이나 찬송가 한번 입으로 불러보거나 듣지도 않고 지나간 사람도 꽤 있을 것입니다. 물론 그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그러나 중요한 저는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의 거룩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고자 한다면 세속주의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 중심적인 성경 중심, 교회 중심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성도가 있다면 그래도 하루 동안 성경 몇 구절은 그래도 읽고 묵상해야 돼요. 그리고 찬송을 떠올리고, 그리고 함께 교회 생활을 하고 있는 성도들을 머릿속에 떠올리면서 그 집사님은 어떻게 살까? 그 권사님은 어떻게 살까? 어떻게 지낼까? 한 번쯤 머릿속에 떠올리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세속화되지 않는 것 아니에요. 작은 것부터. 그것이 바로 우리 교회가 거룩함을 쫓는 본분을 회복하는 것이라고 저는 믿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이 주시는 많은 것들을 기뻐하면서 기쁜 소리를 내어서 함께 노래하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저자의 묵상을 읽고 오늘 큐티 시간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본문은 이스라엘의 해방 소식을 전하는 전령의 발걸음을 아름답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울도 이 표현을 사용하며 신약의 백성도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전하는 아름다운 발걸음이 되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전령이 전하는 해방 소식의 핵심은 하나님의 통치가 시온에 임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죄로 잠시 멀어진 하나님의 직접적인 통치가 그의 백성에게 임하는 것을 이스라엘의 회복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주기도문을 가르칠 때에 나라가 임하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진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나라의 원래 의미는 영토가 아니라 통치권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권이 임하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그 통치를 받아들이는 성도들에 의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통치권이 내 삶에 구현됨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자신의 삶을 살아내야 할 것입니다. 이 말씀을 한마디로 말하면 로마서 12장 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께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는 삶을 살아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영적 예배이고 우리의 신앙적 삶이 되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그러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원합니다. 자, 마지막 무릎 기도입니다. 하나님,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통치가 일어나는 삶을 살게 하셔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데 작은 보탬이 되게 하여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함께 주삼 교재를 통해서 말씀 묵상하시고 또 수요 예배를 이 말씀을 통해서 함께 하나님께 드린 성도들에게 날마다 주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게 임하기를 오늘 이 시간을 빌어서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